방탄바람 얼마 전에 그거 가, 올라왔다고 하던데 그거 파시는 형님이 이 형님인가? 와, 근데 너무 비싸다 방탄바람. 근데 너무 비싸. 아니 백이십인데 오버롤. 야 얘들아, 이거 살 바에 이거는 납득이 가지 않냐? 그 스탯 지리는데? 난 비디치 쓸 것 같은데? 물론 역동작이 조금 심하긴 해. 역동작 있긴 한데 비디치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부러진 코뼈는 다시 붙일 수 있지만 이미 먹힌 실점은 되돌릴 수 없다. 안되겠다. 어이 뜨자.
그래, 너라도 패고 가자. 들어와. 너는 내가 보여줄게. 트윈타워가 뭔지. 아니 왜 이렇게 마음이 급해 또. 아니 뭐 무슨 들어오자마자 디스코드에 초대까지 주시고.
아이고 빨리빨리 가야지. 아니 근데 선생님, 제가 이 티어 일왕인데 어떻게 상대 가능하시겠어요?
아, 근데 이 티어 일왕이시죠? 아니 조금 웃기긴 해요. 가소로운 느낌은 좀 있어.
아사롭다라.
네, 제 팀을 한번 봐주시겠어요? 저 같은 경우 공격수가 굴리트 드로그바예요. 선생님의 잔챙이 수비수들로는 내 헤딩을 절대 막을 수 없다.
근데 조르지뉴는 도대체 왜 쓰시는 무슨 컨셉이에요?
아 잠깐만, 나 다시 초대해주세요. 조르지뉴로 패드릴게요.
그러니까 지금 무슨 팀이세요?
저 첼시, 첼시.
거짓말하지 마세요. 첼시에 왜 덕배가 있습니까? 아니 유튜브에 상남자 하남자 이지랄 염병 떨더니 갑자기 첼시에다 덕배 쓰는 병신이 있다?
<laughs>
에?
아, 안되겠다. 너는 내 실력으로 입 다물게 해줄게.
팀이 귀엽긴 하시네. 팀이 귀엽긴 하셔. 진짜 살벌하다 살벌해. 그게 팀이야? 어?
전반전 킥오프입니다. 장지현의 해설위원, 오늘 느낌 어떠신가요?
너 좀 맞자 그냥. 너 안되겠
너도 덩달아 맞자.
일단 뭐 결정됐겠지만
너 안되겠다 이 자식아.
어.
팬들로 일어나.
자, 덕배가 어떤
조르지뉴가 우스운 거지?
조르지뉴 너무 우습다.
선택을 할까요?
오른발이냐 왼발이냐 걔는?
조르지뉴 양발.
양발 확인. 비켜줄래요? 어이구 패스 귀여우시고 바란인데 괜찮고.
이런 건 안 막는 거고. 조르 조...
어라?
어, 괜찮은 것 같아. 이런 거 안 막지.
거기는 달로가 살짝 와버렸지. 어떻게 하실라고?
내가 분명히 트윈타워 조심하라고 말을 했을 텐데.
에헤이 텔리스 왔는.
이 양반이 조르지뉴가 조수로 보이나?
어이구야. 조, 조르지뉴 뭐야?
야, 이 새끼야.
야, 덕배 감성 없는 거 봐라.
아야야야야야.
덕배 감성 없는 거 봐.
전혀 높낮이 조절이
저 같은 경우는 진짜 이제 하남자기 때문에
자, 이 찬스는 잘
예.
덕배 가마차기 칠성을 달아놨습니다.
만들었지만 역시 마무리를 잘 해야 또 골이 터지는
덕배 감차 칠성.
네.
것이죠.
아, 많이 더러우시다. 이건 많이 더러우셔.
침착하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 잠깐만, 한 명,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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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자, 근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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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한 명 쓰러졌잖아, 우리 팀. 아, 뭐야.
그렇죠.
아, 뭐야 이걸 왜?
그런, 그런 잔잔바리 빌드업은 일 티어에서는 안 먹힌다고.
힘을 너무 많이 줘서 약간 가려주는 감이 없잖아 있지만 갖고 있는 재능은 틀립니다.
이 양반아!
<laughs> 일 티어는 당신이 일 티어가 아니고요, 선생님.
어?
바라는 무슨 여기는 키컨.
그럼 이걸로 한 대 맞자. 가자.
어?
드록바의 트윈타워를 내가 조심하라고 분명히 워닝 했을 텐데.
그렇죠. 정확히 헤딩 타이밍을 잡고 있었습니다.
키컨 했는데 먹었네 이거.
드록바잖아.
자, 그럼 어 잠깐 공 좀 줄 수 있어?
어. 뭐해?
공 좀 줄 수.
<laughs> 뭐해, 뭐해.
공 다시 줘야지 이거 맨.
아, 우선 알았어, 알았어.
어, 고, 어 고마워.
미안해, 미안해.
어
현재
어.
다시 들어갈게.
어, 나 하마터면 점유 이탈물 횡령죄로 잡혀갈 뻔했네.
자, 그러면 어라?
주...
이건 뭐지? 그럼 선 아이고 드록바는 돌파가 안 되는 친구야 친구야.
드록바가 헤딩만 하는 줄 알았지.
네, 아주 센스 넘치는
비디치는 뭐 우습냐?
어, 뭐야, 뭐야.
패스입니다.
부러진 코뼈는 다시 붙일 수 있지만 어? 실점은 되돌릴 수 없다. 이런 얘기를 한 친구야 이 양반아.
미스, 어, 어디까지 가, 어디까지 가, 상호씨.
여기 여기까지.
<laughs>
휴.
반페르시는 안 막냐? 안 막냐고 이 자식아. 웃음냐? 우스워? 이게 임마 아스날의 역적 맨유의 히어로. 어? 로빈 반페르시다 이 자식아.
자, 이 친구 내가 지금 잡고 있는 중미 조르지뉴 같은 경우에는 첼시의 챔피언스리그 우승, 그 다음에 이탈리아의 유로 이천이십 우승, 그 다음에 발롱도르 삼 위, 포디움에 빛나는 레전드 미드필더예요.
어? 어? 예?
일로와, 너는 큐떡 한 방 맞자.
응, 달로. 어이구야.
자, 이거 안 맞고.
에헤, 그거는 임마 헤딩 되겠냐.
자, 조르지뉴 어디 갔어? 조르지뉴 패스 한번 보여줄까?
어.
어떤 식이지? 여런 건데.
어이구.
조르지뉴
거기 오비야? 응, 아니야?
아니야. 꺼져.
안 꺼지고.
살짝 주면서 이쪽으로.
어, 여긴 포를란이 기다리고 있었어.
자, 뛸 거지?
어, 뛰는데 괜찮아?
찔러.
위에 줄 건데.
볼 포급합니다.
여긴 어때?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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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긴 어때? 레이저. 이건 어때? 잘 가라. 요것은 바로 이 티어의 아, 눈거리. 따르릉 따르릉. 갑자기 두 팔이 접기.
타이밍에 멋진
새끼야, 이게 연기다 이 자식 알겠냐?
야, 너 좀 좋아졌다 폼 좀.
야, 고맙다.
확실히 확실히 콧물 먹어본 놈이 좀 잘하긴 한다.
고맙다. 야, 우승했잖아. 나갔고 친구야. 공 가지고 와 이 자식아.
뭐지?
잘하자.
여기 무도회장 아니에요. 춤추지 마세요.
네, 오, 리스 제임스 비켜 이 새끼야.
이거 누굴 신데렐라로 하나. 일로 와.
비켜 이 새끼야. 오, 로빈 반 페르시 안 가고. 여긴 어때?
일로 와, 일로 와 이씨. 오, 이티오.
어허,
어드밴티지 씨, 뭐 지스타 일정이냐? 이박 삼일이야?
왜요?
뭐야 이거? 아니 어드밴티지 너무 길잖아요 지금. 아이 또.
자, 가요.
굴릴 거잖아.
응, 맞아.
진짜 고추 떼라 진짜로.
응, 니 덕배나 고추 떼라.
꺼져. 자, 출발한다. 자, 졸라가 뛰는데 이거 안 맞고.
이 친구가 홀란드의 아버지 다리를 부러뜨린 장본인이에요. 조심하셔야 돼요, 이, 이 친구.
어쩔 티비.
아, 이 크로스에 맞으니까 살짝 피티에스디 오네.
예, 오케이, 너는 딱 챔딱이야. 거기까지야, 거기까지.
잘 막는다. 비켜줄래?
오. 사람을 그렇게 치고 가면 안 되지.
로이킨 안 막지. 여긴 안 막.
아,
어이구야. 어떻게 할 건데 여기서? 비켜줄래?
뭐야,
로이킨이야?
잠깐만, 갈 데 없잖아.
어, 뭐야, 잠깐 타임! 둘이 부딪혔어.
나, 나, 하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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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안 먹어. 구라고요? 제가 조르지뉴로.
안녕? 누구야? 존나 느리다. 어이구 고맙다.
조르지뉴.
바람 어떻게 막. 아이고 달로야 달로야.
들어갔으면 좋겠어.
<laughs> 그게 되겠니? 골키퍼 살짝 나오면 그거 피해서 찰라고 공격수가 제대로 못 차. 아? 그건 모르나 봐. 모르나 봐.
왜 이걸 못 잘랐을까?
비켜줘.
안 돼. 어, 내 상호, 나 출발한다, 출발한다.
어딜?
상호, 나 출발한다. 기기를 논스톱으로 찰 건데.
상호 이런 건 어때? 시원하게 한번 돌려주면서. 어? 상호씨 내 말이 들리나요? 어, 뭐야, 존나 맛없는 세레머니네. 미안합니다. 네.
아니, 아, 나 진짜 어이상실이다.
내가 딱 한 판 하면서 스카우터 딱 돌려봤거든? 당신 딱 맞박이 전성기에 삼분의 일.
<laughs> 뭐라냐, 맞박이 나한테 스크림에서 칠, 어, 일곱 번에서 일곱 번 다 털렸는데.
얌마 맞박이니 이 자식아. 팀이 그 뭐야 세네갈이잖아.
이 자식 말하는 게 많이 싸가지 없어졌구나. 레디 박아라, 레디 박아라. 너는 내가 이거는 진짜 안 써줄라 했는데 넌 좀 맞자.
아이씨.
이 새끼가 안 되겠다.
나 이거, 나 이거 싫어하는데.
뭐 팀빨을 노네? 이 팀에 지고 너 하는 거 한번 보자.
야, 김, 야, 김태형이 공격수인데?
<laughs> 아, 이걸 바꾸면 되고. 얘야, 너 어디 한번 보자.
오케이.
간다
유상철 공 만집니다.
혹시 훈련 코치가 여기에도 달려있나?
간다.
한국의 카푸 송종국.
기본적인 건 달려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친구야 비켜줄래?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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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막았고.
백힐 좋습니다.
명보형이거든.
자, 골키퍼는 누구야 혹시 골키퍼?
어이구, 골키퍼 이훈재 형님인데요?
어, 상남자네.
어, 그럼 나 하남자처럼 여기다 갑자기 이범명 섞고 그런 짓 안 해.
굴리트에게 공 건넵니다.
<laughs> 그거는 진짜
자, 덕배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나 너처럼 덕배 섞고 이런 짓 안 한다고 나는.
나는 진짜 이천이 대한민국 이범영 쓴다? 저는 그 사람이랑 절교해요.
당신은 이제 제 덕배 때문에 이미 절교고요.
아, 슈팅 타이밍. 시야 확보하고 공 받는 더브라이너.
그러면 이런 건 어때? 아우.
본인의 슈팅은 못 때린 순간 느꼈을 텐데요.
되겠냐 그게? 카메라맨도 놀랬고 친구야.
한참
사이드 패스. 자, 피구막은 송종국이고 친구야.
아,
대한민국의 리베로 안녕. 그리고 난 진짜 이상호야. 반가워.
어, 진짜 이상호네.
비켜 이 자식아.
설기현 다시 넘겨줍니다.
뒤에 주고 다시 상호가 어? <laughs>
상호는 <laughs> 헌터고 오랜만에 보지.
공 잡습니다. 삐뚤어냅니다.
열한가.
아니 그럼
들어갔어요. 디디의 돌파.
이런 거 어때? 나한텐 나오지 말라니까. 학습이 안 돼, 학습이.
그대로 아,
이거는 상호가 살짝의 실수를 해버렸고, 자, 상호가 간다.
골로 연결됩니다.
상호가 들어간다. 이제부터.
어, 이상호의 오유 드리블이 오유 꽤 날이
미드필더 안정환.
무섭지?
서 있네.
어떤 선택이든 가능한 위치.
야, 이거 설리시치 뭐야, 설리시치.
이건 안 마...
오, 지랄.
지금 판단이 좋았죠. 몸을 잘
이건 어때? 아, 이 새끼가 지금. 자, 키컨 족같이 하지 마세요. 이상호한테 큰 코 다치니까. 그냥 설기현 슈팅.
때려지면 수비수도 밥을 먹어줘야죠.
제트디를 제트디를 막느라 그쪽으로
그렇습니다.
제, 제트디 그런 거 안 때려 이 양반아.
해놨는데. 아니, 맞고 이 양반아 너한테 세컨 볼 같잖아. 코다리 이 자식아.
자, 코다리 전혀
어?
공간 쪽 서해반 쪽 페드로.
아니고요. 자, 피구막은 송종국 등장이다.
지금 또 살려야죠.
페드로는 못 막을걸.
피구막은 송종 응, 비켜.
이런 건 어때?
어, 그럼 진철 형님까지 합세? 가세? 김태형님 가세? 비켜. 초롱초롱 초롱이
이영표.
졸란데.
비켜줄래요?
어야야야야야 끄져라.
러닝 크로스! 어.
압박을 아주 잘해주는데 잉글랜드의 레프트백 벤 칠웰 엄청난 운동 능력을
잠깐만, 나, 나, 어, 나 이분은 벤치렐인데
안녕.
갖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그런 뭐 체력도
누군데?
대한민국의 리베로 이천이 년도의 주역.
좋지만 오버랩하는 타이밍과 또 수비
안녕. 초롱인데 괜찮아? 안녕.
모르지.
리커버리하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 기본기가 좋은 선수입니다.
졸라야. 나 초롱초롱. 나 아이구야. 슈팅 봐라.
노려찬 게 이 정도면 문제가 있는 거죠.
슈팅 더러운 거 봐라 그냥.
자, 이런 경기
이게 제일
마스크맨 마스크맨 김태형이라고 하고, 안녕.
흐름에서는 역시 어, 이제 볼이 한쪽에서 터지면 경기 양상이 완전히 바뀔 수가 있습니다.
역시 이상호 비켜주시고, 피구마고 송종국이야. 역시 어
한국의 카푸 송종국.
비키라고 비키고, 이 친구는 어, 첼시의 레전드 덕배.
아, 센스 있게 태클 들어갔어요.
뭐라고?
첼시의 자랑.
뭐라고? 넌 어디 가서 맨시티 얘기도 하지 마라.
역할을 해주는
맨시티 팬한테 테러 당할 것 같으니까 알겠지?
사이드 안 막지? 안녕, 나 설바우두.
이거는 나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컨트롤 안 해도 막아 이거는.
안녕, 나 설바. 이건 어떤데? 뭐 귀엽냐 그냥. 이탈리아전 동점골의 주인공 설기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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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기현이야 이 자식아. 그냥 귀엽냐? 어? 설기현은 왼발 안 막지?
한 방입니다.
크로스만 막으려고 앞뒤로 뛰고 말이야.
아, 정말 작품이네요.
어? 아유 귀여운 새끼 봐라 이거. 안녕 홍명본데 괜찮아?
어 뭐지?
유상철의 마이클 잭슨 밑으로.
야야야야야야.
안녕 레딩 레전드. 안녕 난 레딩 레전드. 안녕 난 레딩 레전드.
아, 이 양반이 진짜
비켜. 위로 갔다가
유상철
왜 이렇게 재경기를 해?
밑으로 갔다.
아?
안녕 뒤로 갔다가 안녕 밑으로 갔다가 안녕 나 피구 막은 송정국.
박지성 다음은 어떻게 할까요?
비켜. 응? 나 피구 막았어?
켜.
비켜.
한국의 굴리트 유상철.
안녕 나는 나는 레딩 레전드. 안녕 나는 레딩 레전드. 위로. 여기서
아, 저런.
과거 전국의 변태라 불렸던 최진철 선수인데요.
초롱초롱. 안녕 난 대한민국 리베로. 응 초롱이 안녕.
아시아 정상급 센터백입니다.
초롱이가 지성아.
네, 역시 주공권 또 대인바.
아 까비. 이상호 등장. 이상호 등장. 정환이 형!
로빈 심판역입니다.
응 상호야! 어.
미안해요, 미안해요.
와 이상호 막는다고.
이럴 때는 경고를 줘야죠.
야 이상호 막는다고 이거는 좀 심한데요 페드로씨?
네, 적절한 판정입니다. 옐로 카드입니다.
아이, 뭐 필요에 때에 따라서 하는 거죠.
아, 옐로 카드가 이제
하.
예, 미안합니다.
하나 있기 때문에 아, 이 선수 앞으로 플레이는 좀 더
제가 태클한 건 미안하게 됐어요.
안녕하세요.
신중하고
뭐 할 건데 이 양반아.
이상호 슛!
팀 동료들이 허탈해한 전반전에 기술이 예술이네요.
아, 시까비. 이상호 등장.
멋진 개인기예요.
드록바 카운터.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안녕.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비켜. 나는 유상철. 안녕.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폴란드전 레전드 골의 주인공. 안녕 난 초롱초롱이. 안녕 난 초롱초롱 초롱초롱 초롱초롱이.
이영표인데요.
사이드는 안 막냐. 안녕 난 피구 막은 송정국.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피구 막은 송정국.
좋은 패스죠?
피구 막은 송정국.
자, 공을 소유하면서 서둘지 않고 상대 진영을 좀 흔들어보고 있습니다.
피구 막은 송정국. 뒤에 주고. 안녕 나는 쥐손발에 밤밤.
그렇습니다. 자, 지금 공격에서 침착하게 빌드업을 하면서 자기
잘 가라. 설바우드 레딩 레전드. 엉금 엉금 레딩 레전드. 되겠냐 이 자식아? 어? 되겠어?
이래서
이렇게 열언스로는 안 맞고
진철이 형이 태클! <laughs> 안녕 이훈재 등판.
수비 뚫어냅니다.
살짝.
속공입니다.
<laughs>
자, 드록바가 돌파가 안 된다고 했는데 조르지뉴에 마르세유는 안 맞고.
찬스입니다.
어? 야, 너 왜 까불었어?
네? 여긴 어떤데?
로빙 패스 넘겼습니다.
조르지뉴가 우습지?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어 우스운데?
뒤로 좀, 어?
크로스 기회.
잘 가라.
정상적인 마무리.
<laughs> 안녕 유상철의 탭 탭 탭 탭. 우리 봉훈이는 많이 이지해졌네. 잘 가라.
아니 진짜 맡기면 될까요? 시원하게?
<laughs> 시원하게!
네.
시원하게!
예!
안 돼요라고 하고 싶지만 돼요 이 새끼야.
넌 들어와. 너 이제 내가 마지막에 너 오랜만에 당해보지 공사.
시간차 공격 안 해요. 히히. 내 한 이천이 한국에 발려버리기.
상호씨, 이 판 끝나고 진짜 우리 오랜만에 내기빵 한번 할까?
이판 끝나고 내기빵!
어때?
내기빵!
시원하게.
시원하게!
아.
들.
개새끼야!